속옷을 벗어 머리를 묶은 뒤 엄청난 기세로 이웃게 되는 한 여자 아슬아슬하고 아찔한 이 여자 대체 누굴까요? 여기 정반대의 두 남자가 있습니다. 전형적인 바른 생활 사위 온드레이 그리고 타고난 바람둥이 장인 루돌프죠. 언제나 루돌프의 좋은 핑곗거리인 온 드레이 덕분에 이 가족은 별다른 문제 없이 잘 굴러갑니다. 루돌프는 아내 마르타와 아직 열정을 유지하고 있죠. 오히려 온 드레이 부부 쪽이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요. 열정도 애정도 식어버린 그저 익숙하고 당연한 관계가 된두 사람. 루돌프는 온드레이에게 나름의 철학과 노하우를 전수합니다. 하지만 온드레이는 차마 범접할 수 없는 단계네요. 그러던 어느 날 루돌프의 눈치를 오해하고 당구장에 나타난 온드레이, 티격태격하던 두 사람 앞에 엄청난 핫걸 샤를루트가 나타납니다. 온드레이는 어떻게든 말려보려 하지만 루돌프는 이미 전투 의지로 불타고 있죠. 게다가 이 철없는 장인은 불륜이 부부관계를 구할 수도 있다며 위험한 발언까지 해댑니다. 온드레이는 그저 꽁냥거리는 둘을 지켜볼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데 이때 시작되는 샤를루트의 엄청난 도발. 속옷의 새로운 활용법을 보게 된 온드레이는 도무지 정신을 차릴 수가 없습니다. 행동 하나 하나까지 너무도 야시시한 샤를루트. 당연히 루돌프는 샤를루트에게 작업 들어가고. 온드레이는 혼자 귀가를 하게 됩니다. 돌아온 집에서 앨리스의 잔소리가 시작되죠. 임신도 임신이지만 두 사람이 운영하는 가게 역시 마음처럼 되질 않습니다. 앨리스도 온드레이도, 그 누구도 행복하지 않죠.

샤를루트는 대놓고 온드레이를 유혹하는데요. 이 엄청난 여자에게 결국 바른 생활 사나이도 넘어가고 맙니다. 인생 첫 외도를 저지른 온드레이. 온드레이는 두려움에 가득 차 온갖 변명을 늘어놓는데요. 이를 의심하던 앨리스는 온드레이의 자켓에서 샤를루트의 속옷을 발견하고 맙니다 결국 온드레이는 루돌프의 핑계를 댑니다 루돌프는 이 상황에서도 낙천적이죠 한편 루돌프의 바람을 알고 있던 마르타 은밀한 사진을 모아놓는 루돌프의 몹쓸 버릇 때문이었는데요 하지만 죄책감을 교묘하게 이용해왔던 마르타. 어쨌든 루돌프는 결국엔 마르타에게 돌아왔으니, 그거면 됐다는 주의입니다. 그리고 그녀 예상대로 루돌프는 그녀가 원하던 가방을 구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잘 풀렸다 싶은지, 또 다시 샤를루트를 찾아가는데요. 하지만 어쩐 일인지 루돌프의 작업에 철벽을 치는 샤를루트 행복한 건 마르타뿐입니다 그러나 이 행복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마르타는 사고로 세상을 떠나게 되어버리죠 이젠 잘해보겠다며 이벤트를 준비하던 루돌프는 충격에 빠집니다. 그 좋아하던 여자도 마다할 만큼 힘들어하고요. 마르타의 빈자리에 매일 밤 괴로워하죠. 돌아갈 곳이 없다는 사실에 사무치게 슬퍼하는 루돌프. 한편 루돌프가 잠잠한 이 순간 이번엔 온드레이 쪽이 꿈틀거리기 시작하는데요. 샤를로트와 더욱 격렬하게 만남을 이어가는 온드레이. 하지만 덕분에 온드레이의 자신감은 급상승하게 됩니다. 적극적으로 가게 일에 나선 덕분에 가게 역시 성황을 이루게 되죠. 모든 것이 상승세. 샤를루트와의 관계는 말할 것도 없이 앨리스와의 사이까지 좋아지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방면 전문가인 루돌프는 온드레이가 뭔가 버리고 있다는 걸 알아차립니다. 루돌프는 온드레이를 멈추려 하지만 일단 샤를루트 쪽이 도무지 멈출 생각이 없네요. 온드레이에게 푹 빠진 샤를루트 이렇게 아슬아슬한 크리스마스가 지나갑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게로 찾아온 샤를루트 그리고 앨리스와 함께 대화를 나누는데요. 세상에! 웨이트리스 면접을 본 샤를루트 온드레이는 어떻게든 거절하려 하지만 앨리스는 샤를루트를 마음에 들어 합니다 루돌프의 집에 방한 e 까지 마련해 주죠 이 무슨 청천벽력 같은 일인가요 게다가 샤를루트는 이제 온드레이를 독점하고 싶어 합니다 아오이. 이렇게 온드레의 인생은 제대로 꼬여버리는데요. 이때 루돌프는 마르타의 과거에서 외도의 흔적을 발견합니다. 내로남불 제대로 보여주며 분노하는 루돌프. 외도 상대는 바로 마르타의 마사지사였던 맹인 남자인데요. 하지만 그동안 몰랐던 마르타의 속마음을 듣게 된 루돌프 화는 났지만 마르타가 원했던 것을 주지 못했다는 생각에 오히려 슬픔에 빠지게 되죠. 한편 앨리스는 슬슬 샤를루트와 온드레이의 관계를 의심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죠? 루이와 그렇고 그런 과거가 있던 앨리스. 그러면서 온 드레이를 의심하는 걸 보니 분녀가 또 닮긴 했군요. 아무튼 이렇게 지저분해진 상황 속에서 온 드레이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바로 샤를로트와 끝을 내려는 결심이죠. 하지만 이때 갑자기 등장하는 앨리스. 샤를루트는 다같이 죽자며 엘리스를 자신의 테이블로 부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폭탄 선언. 바로 샤를루트의 임신 소식. 어쩌면 좋을까요? 온 드레인은 겨우 도망칩니다. 하지만 이렇게 된 마당에 어디까지 도망칠 수 있을까요? 앨리스는 아기 아빠가 누군지 물어봅니다. 그리고 샤를로트의 또 다른 폭탄 선언이 시작되려는 그때, 샤를로트의 생일 케이크와 함께 등장하는 구원 투수 바로 루돌프입니다. 루돌프는 샤를로트를 달래가며. 자리를 정리하죠? 샤롤루트 역시 루돌프의 진심 어린 설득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편안한 마음으로 돌아온 앨리스를 기다리는 건 바로 온드레이의 이벤트. 앨리스는 온드레이에게 기다렸던 임신 소식을 알리죠. 결국 모두가 원하는 것을 얻습니다. 사랑, 신뢰, 안정, 모든 것을요. 그리고 루돌프는 마침내 마르타를 보내주게 되죠. 발직한 스캔들로 가득하지만 끝엔 잔잔한 사랑이 남는 영화, 희망에 빠진 남자들입니다.